네, 안녕하십니까. 황희의 장외톡쟁 진행자 서사무엘입니다. 오늘은 함께 진행하실 황희 의원님,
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고동주 대표님.
예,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은 이제 좀 부동산 쪽으로 넘어와서 이 재건축의 절차와 문제점 그리고 대안 뭐 이런 여러 문제를 한번 얘기해 볼 텐데요. 우리나라 하면은 사실상 거의 뭐 아파트 공화국이라고 할 만큼 뭐 주거 비율의 대부분을 아파트가 차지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뭐 서울의 상황만 봐도 그렇고 점점 더 심해질 것 같은데, 이 의원님은 이 아파트라는 이 우리나라 대표적인 건축 형태인 아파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파트 하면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일반 우리 아파트 같은 경우는 형태 자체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아파트입니다.
네.
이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아파트가 뭐가 취약하냐면은 이 하드웨어, 외형은 한 80년 이상 수명이 가요. 그런데 이제 아파트 안에 있는 배관부터 해서 내장재 수명은 30년.
보일러라든가.
그러니까 이제 재건축을 30년 단위로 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하드웨어하고 내장재 수명이 불일치하는 거죠. 그러니까 명품 백이 있는데 이 명품 백이 좋은데 지퍼가 고장났다고 해서 갖다 버리는 격이에요.
그렇죠.
지퍼만 바꾸면 되는데. 그래서 이런 아파트가 계속 늘어나는 것은 이제 건축 폐기물도 많이 생기고 30년마다 지속적으로 또 재건축을 해야 되고, 또 이게 용적률을 다 찾아 먹으면 이걸 또 사업성이 떨어져서 재건축하기도 힘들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뭐 지금 한 60%? 네, 전체가 이게 주거 형태가 아파트로 되는 것도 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본격적으로 얘기하기 전에 사실 방금 뭐 용적률 이런 말씀 해주셨지만 대표님, 용적률과 건폐율의 뭐 차이랄까? 왜 모르시는 분들도 또 있으시니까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땅 면적 기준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우리 대지 면적이 100평이라 하면 건폐율이 50%라 하면 그 대지 면적의 반 정도만 건물을 질 수 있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용적률을 이제 300%로 하면 그 대지 면적을 3배 정도를 바닥 면적으로 쓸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용적률과 저희 건폐율은 바닥 면적 기준으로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대지 면적이 100평이면 건폐율 50에 용적률 300% 이렇게 되면은 50평짜리 건축 면적을 5, 6에 30이니까 6층까지 지을 수 있는 거죠.
6층까지. 그러면 일반적으로 뭐 그러면 용적률이 200%다, 300%다 뭐 그런 건 어떻게 정해지는 거죠?
처음에 도시계획 할 때 그 잡아주죠. 여기는 이제 주거 용도다, 여기는 이제 상업 용도다 하면서 거기 용적률을 최소부터 최대까지 정해지고요. 지자체에 따라서 이제 그 범위 안에서 좀 보통은 좀 낮춥니다. 왜냐하면 다 못 찾게 하거든요.
고도 제한이니 뭐 이런 얘기.
여러 가지 규제가 여기를 너무 개발하지 않으려고 줄여줬다가 나중에 이제 또 변화 줄 때 거기서 그걸 좀 찾아 먹게 하거나 아니면 인센티브를 좀 줘서 최고까지 가게 해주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
그 종을 확정하는 2000년대 초반에 나름 기준이 있었어요. 가령 이제 빌딩이 이제 고층 빌딩의 비율이 몇 프로냐, 그거에 따라서 3종이 되기도 하고 2종이 되기도 하고 네, 그랬죠.
고층 빌딩. 그럼 우리 여기 목동 아파트 대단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목동 아파트가 처음에는 어떤 목적으로 지어졌나요? 목동 지역에.
원래 목동은 여기가 다 논바닥이었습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특히 이제 목동 아파트가 지어진 곳, 그 다음에 가운데 상업 중심축, 여기는 전체가 100% 다 논바닥이었어요. 근데 여기를 80년대 초에 여기가 이제 도시 내 신도시다 해가지고 택지개발법, 이제 신도시법이 아니라 택지개발법으로 지었는데, 그때는 이제 김포공항밖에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김포공항하고 시내를 연결하는 거점 비즈니스 신도시 이렇게 됐다가 갑자기 이거 다 짓고 나서 김포공항이 인천으로 이사를 갔어요.
인천에 큰 공항이 생겨버렸죠.
그러면서 이게 거점 비즈니스 도시의 기능이 떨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쭉 비어 있다가 나중에 이제 학원이 들어오면서 지금의 교육도시가 된 겁니다.
그러면 방금도 말씀하셨지만 논바닥이었었는데, 그럼 논 위에 물론 다지긴 했겠지만 거기다가 이제 아파트를 지은 거잖아요. 그렇다면 이제 목동 아파트는 어떻게 보면 물론 우리가 재난 같은 건 없었지만 재난에 좀 취약하다거나 뭐 이런 문제가 분명히 있었을 것 같은데, 지금 다시금 재건축 논의가 있는 이 마당에 뭐 안전진단이라든가 이런 데 영향을 준 건가요, 그러면?
그것도 영향을 줬습니다. 왜냐하면 그 지진에 대해서 우리나라가 이제 안전지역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지진에 대해서 이제 모든 건축물들은 요즘에 짓는 모든 건축물은 지진을 검토하고 지진에 맞춰서 구조를 하거든요. 근데 옛날에는 여기다가 그 정도까지는 고민 안 했고, 그리고 또 바닥이 또 여기가 좀 물이 오랫동안 정말 오랜 조선시대 때부터 여기 물이 먹은 지역입니다. 이쪽이. 그래가지고 그 지반이 좀 약한 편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차피 지금 구조, 그러니까 지진에 대해서 고려하는 새 건축을 지을 때가 사실 도래했습니다.
원래 보면은 연약 지반이거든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쭉 잡으면 물 주르륵 흐르고 흙 조금 남는 갯벌. 여기다 보니까 이제 이거를 아파트를 지려면 이게 수직 파일을 안방까지 연결을 하고 10m짜리 그 위에다 건물을 지어요. 그러다 보니까 건물이 없는 이 주차장 같은 여기는 이게 좀 주저앉고 건물은 그러니까 요게 수직 파일이 연결돼 있으니까 밑으로 꺼지진 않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지진처럼 횡으로 힘이 작용하면 이게 순식간에 이 지반이 액상화돼요. 가령 이제 우유 이렇게 딱 굳은 거를 막 흔들면 다시 액상화되듯이, 그러니까 실제 지진 같은 게 일어나면 상당히 위험할 수가 있죠.
일반적으로 봤을 때 저는 뭐 이쪽 전문가가 아니라 잘 모르겠지만 보통 30년, 40년 정도 되면 이제 재건축, 재개발 뭐 이런 얘기들을 하잖아요. 그 어쨌든 목동의 이 아파트 대단지가 재건축을 시도하는데 뭐 예를 들면 이렇게 늦어진 이유가 부동산 가격의 상승이라든가 아니면 또 다른 기타 어떤 문제점이 있어서 그런 건지.
그게 아마 당시에 이제 10년 주기로 우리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제 분명히 사업성도 좋고 하니까 부동산 투기 수요가 몰릴 것이다. 이러기 때문에 일부러 안전진단을 그전에는 그 기준을 상당히 강화해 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안전진단 통과하기가 매우 힘들었었죠. 그래서 아마 아파트 투기 수요가 몰릴 것을 우려해서 정부가 안전진단 기준을 높였다. 그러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거의 안 되다가 이제는 그 부분은 다 해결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부동산 투기 세력들이 항상 많다는 거잖아요. 뭔가 이렇게 붐이 있다고 하면.
위치가 좋잖아요.
예. 그러면 결국은 또 예를 들면 피해를 보는 사람, 주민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예, 많이 억울하죠. 왜냐면은 제가 보면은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잖아요. 어? 그런데 사실은 정부가 좀 책임이 있어요. 어? 정부가 우리는 이게 자꾸 땅 팔아서 개발하는, 그래서 이제 공공부지가 점점 축소되고 있거든요.
그렇죠.
가령 뭐 독일이나 일본 같은 데는 막 5, 60% 이렇게 공공부지가 점점 정부가 매입을 해가지고 늘어나는데, 우리는 자꾸 땅을 그냥 무상으로 내주면서 아파트 지을 사람들 데리고 와가지고 이제 짓다 보니까 공공비율이 지금 한 14%, 15% 이래요. 그러니까 부동산 정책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기 자산이니까 그걸 불리려고만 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제가 보면 결과적으로 이게 대형 금융사하고 대형 건설사 간에 이게 철근 콘크리트 아파트를 가지고 이게 참 상품이 좋아요. 돈 벌기가.
일종의 카르텔 같은?
그렇죠. 30년마다 계속 해야 되니까 그 외형은 멀쩡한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우리 건설사 같은 경우에 해외 나가면 막 하도의 제하도 업체로 잘 나가는데 국내에서는 뭐 어마어마하게 큰 규모로 성장할 이런 것들이 좀 저는 은행 돈 가지고 지을 수 있고 쉽게, 그 다음에 정부가 땅을 대줘서 지을 수 있고, 이제 이런, 그 다음에 30년 있으면 재건축해야 되는 철근 콘크리트 아파트 짓고, 그러다 보니까 뭐 사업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뭐 천년만년 할 수 있는 구조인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정부가 좀 제어해 줘야 되는데 정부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역할을 못한 측면이 있다. 이게 먼저 잘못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결국은 단계적으로 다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갈 수밖에 없는 구조네요.
대표님도 이제 뭐 재건축 이런 사업을 많이 해보셨을 텐데 지금 현재 목동 아파트의 재건축 상황이 어느 단계에 와 있나요?
지금은 구조 진단은 거의 다 됐고요. 두 개 단지 빼놓고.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여기가 14개 단지입니다. 14개 단지에 한 3만 명 정도가 되는데 이제 용적률을 거의 2배 상승시켜서 한 6만 명 정도의 도시로.
한 5만 세대 이상, 5만에서 6만 세대
6만 세대?
6만 명.
사이.
세대. 예, 세대. 그렇게 바뀔 예정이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6단지, 7단지를 선도적으로 해가지고 지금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단계는 이제 주체 선정 단계, 조합 주체냐 아니면 신탁 주체냐, 이제 그런 선정 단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면 이제 우리는 계획 수립 단계는 마무리된 거잖아요.
계획 수립 단계는 1, 2차 안전진단 마감하고 정비구역 지정하는 거니까 이 부분 대부분 이제 마무리돼 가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는 사업 주체를 구성하는 단계니까 그런 이제 추진위를 구성하고, 추진위가 구성되면 이게 조합 방식으로 조합을 설립할 것이냐 아니면 신탁사를 지정해서 신탁 방식으로 갈 것이냐 이러면서 이제 그 뒤에 이제 시공사 선정으로 들어가겠죠.
마무리됐고. 네. 이제 그 다음 단계 이제 네네. 그러니까 그 부분이 어떻게 보면 주민들, 조합원들한테 굉장히 관심이 있을 텐데 가장 신경 써야 될 부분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결국은 뭐 조합 방식으로 할 거냐 신탁 방식으로 할 거냐 이걸 먼저 따져야죠. 예?
그렇다면 그 두 가지의 어떤 큰 장단점?
장단점이 있겠죠.
네.
예, 그래서 이제 사실 우리 주민들 입장에서는 주민들 이익 중심으로, 예? 가장 살기 좋은 주거 환경이 구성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재건축을 통해서 나의 자산적 가치도 상당히 높아지고, 이 두 가지가 중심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럼 이제 조합 같은 경우에는 설립을 하게 되는데 좀 시간이 좀 걸려요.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서로 자기의 요구들을 또 관철시키려고 하니까.
그렇죠. 많고 그 의견을 다 모아내기도 힘들고. 그 다음에 신탁은 뭐 쉽죠. 신탁사 입찰을 해가지고 신탁사를 정하면 되는 거니까. 이제 그 뒤에 이제 보면은 신탁사의 경우에는 근데 과도한 수수료. 물론 이제 전문성도 있고 투명하게 사업을 진행하고 사업기간도 단축할 수 있고 그럽니다만은 뭐 한 2%에서 4% 통상적으로 엄청난 수수료를 지불해야 되고, 주민들 의견이 이렇게 조합 방식처럼 충분하게 수렴되고 반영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조합 방식은 이게 조합을 설립하기가 상당히 어렵긴 하지만 주민들이 우리가 어떤 주거 환경에서 살겠다라고 이것을 정확하게 의견을 아주 디테일하게 수렴하고 반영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 요게 이제 투명성과 전문성은 좀 떨어질 수가 있죠. 대신에 물론 이제 전문성 같은 경우에는 용역업체를 뭐 이렇게 선정한다거나 해서 전문성을 보완할 수 있는데 여러 가지 좀 주민들 의견을 모아가는 데 있어서 잡음이 좀 많을 수가 있고 사업 기간이 상대적으로 좀 길어지겠죠. 예, 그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또 이제 조합 방식은 주민 이익이 더 크겠죠. 예, 그런 장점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합 방식이 어떻게 보면 이제까지의 메인 방식이었어요. 강남이나 대도시들이 거의 다 조합 방식으로 했었거든요. 그래서 조합 방식은 이제 분쟁은 있지만 충분히 싸우고 <laughs> 의견을 다 내고, 그래서 시작할 때는 굉장히 불협화음이 많지만 나중에 이제 어쨌거나 정리가 돼서 의견이 통일돼서 가는 장점이 있습니다. 시간이 좀 걸린다는 좀 단점은 있죠. 예.
그래도 이제 예전에는 그런 얘기들이 많았거든요. 뭐 재개발을 한다, 재건축을 한다 하면 기본적으로 10년 걸린다, 뭐 20년 걸린다 이런 얘기들이 워낙 많았고, 실제로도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너무 본인들의 이익, 뭐 나는 저기 위에 사는데 왜 이주비를 덜 주냐부터 시작해서 너무 상충되던데, 그런 문제들을 어떻게 하면 잘 해결하고 추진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요즘은 뭐 신속통합 계획을 할 수 있게 딱 이제 따로 뭐 교통부터 해서 환경부터 따로 심의하는 것도 이제 통합으로 심의하고 그래서 기간이 한 절반으로 단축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또 신탁사를 선정하게 되면은 조합 방식보다는 좀 더 신속하게 진행될 수 있고 이제 사업 기간을 단축하는 걸로만 보면은 과거 조합 방식에서 벗어나서 신속통합 계획이라든가 신탁사를 활용한다든가 다양한 기제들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사업 기간만은 이제 조금 더 단축할 수 있는데 이제 과연 주민 이익과 연결되느냐 조합 방식처럼 이제 그 부분은 이제 좀 우리 주민들이 좀 더 고민해야 될 부분이죠.
주민들 입장에서 보면 제가 그런 경우도 많이 봤는데 본인들의 아파트의 브랜드 뭐 이런 신경을 엄청 많이 쓰신단 말이죠. 그러니까 결국 이제 사업 시행인가가 끝나고 나면 시공사를 선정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시공사를 선정하는 것도 뭐 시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던데, 그런 부분은 선후가 있나요, 보통?
보통 예, 제가 이제 아까 조합 방식은 이제 좀 나중에 선정하는 방식이거든요. 사업 시행 인가 나오고 나서 이제 건설사로 보통 정하는데, 신탁 방식은 아예 시작할 때 신탁이 정해지고 바로 건설사를 들어갑니다. 그래, 예.
아니, 그것도 이제 조금 조례가 바뀌어서 조합 방식도 조합이 설립인가를 받고 나면 곧바로 또 시공사를 선정할 수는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할 수 있죠.
네.
예.
그런데 이제 아마 이런 건 있을 거예요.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기존에 보면은 건축심의라든가 사업시행 계획 인가라든가 이런 걸 다 받고 우리가 이렇게 살고 싶은데 이렇게 설계한 주거 공간을 공사해 줄 사람을 선정하는 게 이제 시공사 선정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시공사를 먼저 선정하면 이게 아직 뭐 설계라든가 뭐 도면 배치 같은 것도 안 나왔는데 거의 뭐 이게 어떻게 보면 시공사 이익 중심으로 이렇게 좀 과도하게 비용이 상정될 수가 있죠. 왜냐하면 조합은 아무래도 시공사보다 설계 능력이라든가 이런 게 약간 조금 떨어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시공사가 이제 선정되면은 자꾸 이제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이렇게 좀 공사비가 자꾸 올라갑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는 건축심의라든가 사업시행 계획인가가 마무리되고 시공사를 선정하는 게 좋지만, 이게 또 때에 따라서는 시공사를 선정하고 주민들 의견만 잘 수렴되면 주민들 이익 중심으로 이렇게 좀 의견이 모아진다면 뭐 그 뒤에 건축심의를 할 수도 있는데 이것도 한번 따져봐야 될 부분입니다.
그럼 경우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다는 얘기인가요?
통상적으로는 건축심의가 마무리되고 시공사를 선정해야 공사비 증액에 대한 시비가 많지는 않습니다.
예.
그렇죠?
정확하게 선정할 수가 있죠. 공사 그 규모를 알 수가 있으니까요. 마감 수준하고 다 나오니까 금액을 산정하는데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때 하면. 예.
이게 이해관계가 다르거든요. 시공사 입장에서는 이게 분양성이라든가 사업성을 중심으로 따질 수밖에 없고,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이 시공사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시공을 해줄 수 있느냐, 아니면은 또 브랜드는 어떻고 시공사 브랜드는 어떻고, 그 다음에 이 저 시공사가 대출이라든가 낮은 금리로 뭔가 이 사업을 추진해 줄 수 있는지, 이 두 개가 부딪히는 겁니다.
그렇죠.
예.
결국은 시공사는 본인의 회사 이익, 조합원들도 마찬가지로 조합원들의 이익을 때문에 서로 이제 부딪히는 경우가 생기는.
적절한 지점을 찾아야죠.
그럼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그런 단계를 거치면 이제 실행계획 수립 단계가 있잖아요. 그다음에 시공 단계라든가 그 이후의 절차를 좀 모든 분들이 좀 알기 쉽게 어떻게 절차들이 진행되나요?
그러니까 사업 주체 구성 단계하고 실행계획 수립 단계가 이렇게 좀 섞여 있는데요. 그건 이제 시공사 선정을 하고 그 다음에 건축심의와 사업시행 인가를 하느냐, 이제 이 차이인데, 대체로 절차를 보면은 조합 설립을 하고 그 다음에 건축심의라든가 사업시행 인가를 받고 그 다음에 시공사 선정을 하는데, 뭐 신탁 방식으로 한다면 신탁사가 지정돼서 시공사 선정과 건축심의 사업시행 인가를 받겠죠.
그러면 이제 그 이후에 이제 관리처분 계획인가, 이걸 전체를 모아서 관리처분 계획인가는 뭐냐면은 이제 뭐 토지가 어디고 사업 대표는 누구고 여기 대지는 몇 평이고 그 다음에 뭐 40평대는 몇 개고 30평대는 몇 개고 뭐 이렇게 해야 이제 분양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최종적으로 상품이 완성되는 게 관리처분 계획인가를 고시하면은 그 다음부터 일반 분양을 하거든요. 물론 이제 그 전에 조합원들 분양은 있죠. 조합원들 분양은 사업시행인가가 떨어지게 되면은 그 전 단계로 종전 종후 자산평가를 해서 조합원들끼리 먼저 선분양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관리처분 계획인가가 마무리되면 일반 분양에 들어가는 거죠. 상품으로서의 모든 준비가 완료되는 거죠.
이제 그러면 이제 상품으로서는 준비는 완료됐지만 결국 이제 공사도 해야 되고 어떤 완료 단계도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완료 단계까지 어떤 과정은
그러니까 이제 분양을 이제 시작되면 이제 착공하면서 분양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이주를 해야 되고 이주 대책이 있어야 되고 이사 나가야 되고 철거를 해야 되고 이제 공사가 이제 들어가면서 거기 이제 준공되고 이제 또 돈 이제 청산을 해야죠.
뭐 준공인가 뭐 이런 것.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공사 완료 단계로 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방금 분양 말씀도 하셨는데 분양 시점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뭐 어느 점 포인트에서 분양을 시작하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보통은 이제 뭐 상가하고 아파트하고 좀 다른데, 아파트는 보통 착공 들어가고 나서 하고 상가는 이제 어느 정도 골조 들어가고 나서 들어가는데, 요즘은 이제 아파트 가격 때문에 후분양 쪽으로 많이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는 어차피 각 세대, 그러니까 단지별로 판단을 하시겠는데, 그 부동산 시장 사정에 따라서 예, 그건 좀 조합원들이 의견을 모아서 결정해서 이익의 극대화로 아마 판단하실 것 같아요.
이 시기는 아파트 가격이 최대 고점을 찍는 시기를 맞춰야지. 지금 같은 시기는 조금 분양이 그렇죠. 물론 이제 목동 아파트 같은 경우는 사업성이 워낙 좋아서 그거와 무관하게 분양은 잘 될 것 같습니다만은,
그러니까 그 지점인데요. 그러니까 목동 아파트가 분양이 잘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당연히 뭐 목동으로 이사 오는 분들은 아이들 교육 문제, 교육 도시이기 때문에 대학을 잘 보내려면 목동으로 와야 된다. 이제 그런 게 가장 큰 매력 포인트죠. 그 다음에 교통 문제. 내가 강북이라든가 강남이라든가 또는 뭐 서해안이라든가 이런 곳을 아주 원활하게 다닐 수 있느냐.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 동네 같은 경우에는 강북횡단선하고 목동선의 추진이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목동 아파트 재건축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교통영향평가에 강북횡단선과 목동선이 광역교통망 계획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미 반영돼서 교통영향평가가 통과됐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반드시 관철돼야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재건축의 뭐 문제점이라든가 대안이라든가 목동 아파트 위주로 살펴봤는데요. 저희가 또 다음 시간에 이 대규모 주택, 공동주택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